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김장배추 누구나 잘 가꿀 수 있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말 농장이나 도시 텃밭에서 그동안 김장배추를 한 번도 만족할 만큼 좋은 배추를 가꿔보지 못한 분이라면은 올해는 이 영상 보시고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주말 농장이나 도시 텃밭은 작은 땅에서 화학비료 위주로 같은 작물을 오랫동안 연작하다 보니 땅이 산성화되어 김장 배추를 심었을 때 잘 자라지 않거나 또 잘 자라다가 갑자기 뿌리 혹병이나 무름병 같은 것이 들어서 실패를 한 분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땅이라도 성공적으로 잘 가꿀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들이 지금 김장 배추를 키울 비료와 거름들입니다. 이 거름을 이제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맨 왼쪽에 있는 이것은 우리가 흔히 밑거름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가축분 퇴비입니다. 이 가축분 퇴비는 미숙분 퇴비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옆에 있는 석회고토와 함께 이렇게 한 최소한 일주일 내지 열흘 정도 먼저 이렇게 뿌려서, 대농하는 분들은 땅이 넓으니까 돌려가면서 배추 농사를 짓기 때문에 연작 피해를 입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말 농장 작은 땅을 경작하는 우리는 연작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전업농들은 같은 땅에서 배추 농사를 계속 짓는다 하더라도 그분들은 땅을 치료하고 개량하는 법을 알기 때문에 연작 피해를 입지 않고 배추 농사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는 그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먼저 연작 피해를 이겨내고 배추를 잘 가꿀 수 있는 방법으로 토양 개선제인 나라바이오에서 나오는 땅부자라는 유기농 자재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비료가 아니고 토양 개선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주말 농장이나 도시 텃밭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유기질 거름이나 토양 개선 없이 화학비료 위주로 농사를 짓다 보면은 땅이 산성화되어 뿌리 혹병이나 무름병과 같은 것이 쉽게 발병을 합니다. 이러한 땅에 땅부자를 넣게 되면은 산성화된 땅이 알칼리성으로 중화되면서 토양 개선 효과를 가져와 작물이 잘 자라게 되어 뿌리 혹병이나 무름병과 같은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땅 부자를 넣는 양은 100평에 10kg 한 푸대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주말 농장 같은 경우 산성화가 심하기 때문에 50평에 10kg 한 포대를 권장합니다. 만약 10평이라면은 2kg를 넣고 5평이라면은 1kg를 넣으면 됩니다. 한 포를 사서 양이 많으면은 두었다 내년에 써도 되고 또 다른 작물을 가꿀 때 써도 됩니다. 그리고 또 이웃과 공동으로 구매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는 제품은 그 연작을 해서 밭이 오랫동안 이렇게 그 산성화된 땅을 개량하는 그러한 개량용 그러한 농자재입니다. 유기농 농자재입니다. 지금 나라바이오에서 그 모두싹 만드는 나라바이오에서 이렇게 나온 것인데요. 뿌리 혹병과 같은 이러한 병들을 예방하는데 아주 좋은 그러한 자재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소개할 제품은 남해화학에서 나오는 슈퍼원예 S라는 복합비료입니다. 주말 농장에서 사용하는 비료는 대부분 요소비료나 복합비료를 주로 사용합니다. 요소비료는 질소 성분 한 가지만 들어있고 복합비료에는 질소, 인산, 칼리가 들어있습니다. 이 두 가지 비료만 가지고도 주말 농장에서 웬만한 작물은 다 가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배추를 잘 가꾸기 위해서는 붕사도 필요하고 고토나 유황, 칼슘과 같은 성분이 있어야 튼튼하게 자라게 됩니다. 작물이 튼튼하게 자라면은 웬만한 병해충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황과 칼슘 성분을 먹고 자란 배추는 맛도 좋고 또 저장성도 좋아 김치를 담아 놓으면은 오랫동안 맛있는 김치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 비료가 나오기 전에는 전업농 하는 분들은 이들 영양소가 들어있는 비료를 각각 구해서 배추를 가꾸었습니다. 그러나 슈퍼원예 S는 이 모든 영양소가 이 비료 하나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질소, 인산, 가리 외에 고토, 붕소, 칼슘, 유황 등 무려 7가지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것 하나면은 다른 것 따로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시비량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300평에 45kg 내지 60kg를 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환산하면은 10평에 2kg나 3kg가 됩니다. 거름기가 많은 땅이라면은 2kg 정도 넣고 그렇지 않은 땅이라면은 3kg 넣으면 됩니다.
두 번째 이제 소개할 비료는 바로 슈퍼 원예 S. 작년에도 제가 한번 이렇게 소개한 이 비료입니다만은, 원래 이게 슈퍼 원예 S는 글자 그대로 원예용으로 나온 것입니다. 이 비료에는 그 질소, 인산, 칼리 외에 고토, 붕소, 칼슘, 유황과 같은 지금 배추와 작물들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가 이 안에 모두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 배추에 지금 얼마를 넣냐 하면은 92kg를 넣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92kg는 여기 모든 대부분의 비료는 그 단위가 1000평방미터, 약 그러니까 300평 기준에서 다 나오거든요. 300평에 지금 92kg 같으면은 100평 같으면 약 한 30kg 정도입니다. 만약에 근데 밭이 지금 10평 같으면은 약 한 3kg 정도의 어떤 그 지금 이 슈퍼 원예를 뿌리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밑거름으로서는 충분합니다. 이렇게
세 번째 소개할 제품은 유니칼슘이라는 추비용 비료입니다. 밑거름으로 일반 퇴비와 땅부자 슈퍼원예 S를 넣고 정식한 배추는 3, 4일이면 뿌리 활착을 하고 빠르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 정식 후 15일에서 20일 정도가 되면은 배추 잎이 20cm 이상 자라면서 자라게 됩니다. 이때 첫 추비를 슈퍼원예 S로 추비를 하게 됩니다. 첫 추비 후에 15일 간격으로 두 차례 정도 이 비료로 추비를 하면은 단단하고 맛있는 배추를 가꿀 수가 있습니다. 배추를 단단하게 가꾸기 위해서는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는 칼슘입니다. 칼슘이 부족하면은 배추가 약하게 자라면서 무름병에 쉽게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칼슘은 뿌리 혹병이나 무름병을 예방하고 배추를 튼튼하게 키우는 영양소가 됩니다. 참고적으로 칼슘이 부족하면은 고추는 고추 썩음 현상이 나타나고 토마토는 배꼽 썩음 현상이, 오이나 가지는 꼬부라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배추는 칼슘이 부족하면 약하게 자라기 때문에 병해충의 타깃이 될 수가 있으며 뿌리 혹병과 같은 병도 쉽게 발병할 수가 있습니다.
칼슘이라는 비료입니다. 이것은 제가 지난번 그 고추 추비용으로 한번 소개를 드렸습니다. 지금 이 유니칼슘의 특징은 여기 보면은 질소, 칼리, 그리고 칼슘 세 가지 성분이 들었습니다. 인산 14%, 그리고 칼리가 15%, 그리고 칼슘이 무려 17%가 들어 있습니다. 지금 이 칼슘이 모든 그 농작물을 키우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유니칼슘이라는 이 비료가 웃거름용으로 아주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금년에 제가 이것을 사용을 해 보니까 지금 과채류 같은 것들은 과일들이 아주 많이 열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주 달고 맛있습니다. 그럼 배추가 아주 단단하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맛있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땅부자와 슈퍼원예 S 그리고 유니칼슘 이 세 가지면은 올해 배추 농사 잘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 8월 장마도 이제 오늘 내일이면 끝난다고 합니다. 아직 밭 준비를 못 하셨다면 서둘러 소개한 제품들로 밭 준비를 하셔서 올해는 배추 농사 대풍을 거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김장배추 누구나 잘 가꿀 수 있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